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온갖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자, 이제 사람들은 도대체 예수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돼요. 오늘 말씀을 봅시다. 예수님을 가장 잘 이해해야 될 가족들에게 예수님은 미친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성경을 가장 열심히 공부했다고 하는 율법학자들에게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예수님의 이 질문은 수사학, 레토릭, 언어 기법이에요. 예수님은 아주 강력한 수사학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이 말씀은 육신의 가족을 부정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디모데전서에서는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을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새로운 가족의 제자도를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새로운 가족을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족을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는 가족입니다. 이 영적 가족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책임주시는 이런 가족입니다. 두 번째, 서로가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가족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일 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 이런 작은 소책자를 읽었습니다. 일 세기 주인과 그 주인의 노예가 동등한 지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예가 상석에 앉아서 얘기를 나누는 장면도 묘사됩니다. 신분의 차이가 없다는 거죠. 어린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자기의 소유로 생각하지 않은 거죠. 부인과 남편이 동등한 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부장적인 예배가 아니었던 거죠. 로마인과 유대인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인종의 차이가 무너지는 거죠. 세상이 구분한 차별이 무너지는 예배의 모습을 그 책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육신의 가족을 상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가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하는 거죠. 한국이 얼마나 이기적인 가족주의가 판을 치고 있습니까? 내 가족만 잘 살면 됩니다. 내 가족만 잘 되면 다른 가족들이 어떻게 되건 관계없습니다. 부동산 투기를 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내 집 마련권을 없애도 내 가족만 잘 살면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다른 가족의 자녀들보다 내 가족의 자녀들이 더 똑똑해야지만 만족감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나만 아니면 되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인들도 이런 세상의 문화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는 순간 세상의 풍조가 우리를 지배합니다. 어, 부끄러운 일이지만 아프리카의 노예, 나치 독일에서 했던 유대인의 학살, 남아공에서 있었던 인종차별, 이 모든 일들에 기독교인들도 개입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우리의 손에서 놓는 그 순간에 우리도 순식간에 똑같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교회에 다양한 가족들을 섬기고 있는 그런 교회들이 많습니다. 어떤 교회는 미혼모 가족을 섬깁니다. 어떤 교회는 사별한 가족들의 모임을 갖습니다. 어떤 교회는 다문화 가족을 섬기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는 독신자들의 모임을 따로 갖기도 해요. 왜냐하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늘을 바라보고 우리의 손은 바로 옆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내밉시다. 그리고 우리의 발은 세계를 향해 걸어갑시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두 가지의 사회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육신의 가족과 영적 가족인 교회입니다. 육신의 가족을 잘 섬기면서 동시에 우리 주위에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을 영적 가족으로 알고 그들과 함께 동역하며 섬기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